좌표 평면 위에 세 점 0,0, 0,1, 마이너스 1,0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과 세 점 0,0, 0,-1, 1,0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대요. 근데 뭐라 그랬냐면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삼각형 OAB를 x축 방향으로 t만큼 평행이동하고 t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이쪽으로. 그리고 얘를 y축 방향으로 2t만큼, 그럼 얘를 아니죠. 얘를 2t만큼 이렇게 평행이동을 한 거죠. 그 두 삼각형 내부의 공통부분 얘가 육각형 모양이 되도록 하는 t의 범위를 먼저 구하고 그때 넓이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이 좌표들을 좀 표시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요게 t만큼 움직였다 그랬으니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죠? 그쵸? 여기는 x방향으로 t만큼 갔으니까 t, 1이 되는 거죠. 여기는 t, 0이 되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1에서 t만큼 가고 0, 이렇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2t만큼 갔잖아요. Y 방향을 다 2t를 올려주면 되겠죠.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0, 2t가 될 거고 이 점의 좌표는 1, 2t, 이 점의 좌표는 0, 빼기 1 더하기 2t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근데 우선 얘가 육각형 모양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그거에 대한 조건을 살펴보면 요 선, 이 선이 여기를 지나가고 또 여기를 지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마찬가지 이 선이 얘랑 얘를 요렇게 지나가야 되니까 우리 요 점의 좌표를 좀 구해줘야겠네요. 맞죠? 근데 어떻게 구할까 생각해보니까 요게 기울기가 지금 1이잖아요. 맞죠? 원래 이 삼각형이 기울기가 1짜리를 평행이동했으니까 그러면은 여기 이 길이랑 요 길이는 동일하겠죠? 기울기가 1이니까요. 맞나요? 길이만 살펴보면 이 길이가 얼마죠? 그쵸? 요 좌표를 부호를 바꾼 거잖아요. 길이만 따지면. 그래서 요거는 1-2t고 요 길이도 1 빼기 2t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요만큼 길이를 살펴보면 얘는 여기 전체 t에서 얘를 뺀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t에서 1 빼기 2t라면 3t-1이 되는 거죠. 여기도 3t-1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요 직선이 여기 여기 관통하려면 요 길이가 양수가 돼야 되는 거죠. 얘가 양수가 돼야 요 점이 여기 축 위에 있을 거고, 마찬가지 요 점의 좌표도 양수가 되는 요 길이 자체가.
맞죠? 그래야 이 점이 여기에 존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요렇게 모양이 나와서 요렇게 만들려면 얘도 양수, 그 다음에 얘도 양수란 조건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1-2t도 양수, 3t-1도 양수, 지금 요거 동시에 만족을 시켜야 되고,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모양이 똑같다는 거 알겠나요? 헷갈리면은 길이를 써보면 되잖아요. 요 길이는 요거 부호 바꾸니까 1 빼기 t잖아요. 그럼 요것도 1 빼기 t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2t에서 얘를 빼면 요 길이가 똑같이 3t-1이 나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3t-1, 여기도 3t-1이고 같은 원리로 여기는 1-2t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요게 양수, 그리고 요 길이도 양수란 조건은 그냥 여기만 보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만족해야 육각형이라는 모양이 나오게 되겠네요. 그럼 이거 정리하면은 연립부등식이죠. 3분의 1부터 t는 2분의 1까지 존재를 해야 되고, 그래서 a는 얼마? 자, 2분의 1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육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쵸? 네모에서 여기 작은 세모 두 개를 빼면 되겠죠. 그게 이제 좀 구하기 쉬운 방법이잖아요. 맞나요? 그래서 저 넓이를 ST라는 식으로 정의를 한다면 여기 밑변의 길이 T, 높이 2t니까 2t 제곱에서 빼기, 그 다음에 요거 세모 두 개 합치면은 그냥 요러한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3t-1의 제곱 이렇게 나오고 t의 범위는 3분의 1부터 2분의 1 사이에서 최대값을 구해주면 된다는 거. 그럼 얘 하면 빼기 7t 제곱 더하기 6t-1이고, 그럼 빼기 7 t 제곱 마이너스 7분의 6t 빼기 1 빼고 나누기 한 거 제곱하면 49분의 9 맞나요? 그럼 더하기 7분의 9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7분의 t 마이너스 7분의 3의 제곱 더하기 7분의 2가 나오네요. 최대값은 얼마로 갈 수 있죠? 그쵸, 7분의 2죠. T가 7분의 3일 때 요 범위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값 m은 7분의 2네요. 그래서 2분의 1 더하기 7분의 2가 정답이고 14분의 7 더하기 4 정답은 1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